열쇠, 돌파구, 단서. 정답은 실말입니다.
생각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사이를 일컫는 한자어입니다. 무엇일까요?
불식한.
불식간, 불식간 정답입니다.
홀가분하면서 아늑하고 정답게와 살림 따위가 옹골지고 포실하게를 아울러 이르는 부사입니다. 무엇일까요?
오부지.
자, 오부시 정답입니다.
띠 이것, 이것 머리처럼 이것이 들어가 겹낱말을 이룹니다. 이 고유어는 무엇일까요?
구름.
구름 정답입니다.
남의 일이나 지나간 일을 보아 본받거나 경계하다를 뜻하는 동사입니다.
네.
거울 삼다.
거울 삼다 정답입니다.
겸손하고 조심하는 마음으로 정중하게를 이루는 부사입니다. 이 고유어는 무엇일까요?
삼가.
삼가, 네. 삼가 정답입니다.
관용구 문제입니다. 일이나 행동을 해도와 아무리 한다고 해도를 아울러 이룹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그래봤자.
그래봤자 정답입니다.
어간제비는 사이에 이거로 둔 물건을 뜻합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칸막이.
칸막이, 칸막이 정답입니다.
뜨거운 바닥에 조금 타서 떨어지지 않다와 한 곳에 오래 있으면서 떠나지 않다를 아울러 이루는 동사입니다. 이 고유어를 써주세요.
자, 눌어붙다, 눌러붙다 가운데서 뭐가 답일 것 같으신가요?
늘어붙다가 답일 것 같습니다.
눌어붙다.
네.
눌어붙다.
빼다는 일부러 행동이나 태도를 이러다를 뜻하는 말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고유어 동사는 무엇일까요?
꾸미다?
꾸미다 정답입니다.
남의 수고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적은 물건을 주는 일 또는 그 물건을 뜻하는 고유어입니다. 무엇일까요?
손짓이.
손시시 정답입니다.
해가 길어서 일하기 지루하게 여겨지는 음력 오월을 뜻합니다. 무엇일까요?
깐깐오월?
깐깐오월 정답입니다.
뚱하다는 말수가 적고 묵직하며 이것이 없다를 뜻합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뚱하다, 말수가 적고 묵직하며 이것이 없다. 손정선 씨.
붙임성.
붙임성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정선 씨가 오늘 일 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